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2월 17일 월요일이고요. 전 매일 스쿼트 100개 100일 챌린지 오늘은 53일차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언어의 힘에 대해서 생각해 보려고 해요. 물은 답을 알고 있다라는 책을 혹시 보셨을까요? 물이 우리의 생각과 감정에 반응을 한다는 얘기예요. 예를 들자면 고맙습니다 라고 물에게 말을 건네면 그 물의 결정체가 육각형의 아름다운 모양으로 변하고 짜증나, 바보같이, 못났어 라고 말을 할 때면 그 결정체는 불규칙하고 흐트러지고 안 좋은 모양으로 변한다고 해요. 우리 몸의 70%가 물로 이루어졌다는 사실 알고 계시죠? 고맙습니다. 사랑해요. 당신이 있어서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당신은 할 수 있어요. 나도 할 수 있어요. 이처럼 따뜻하고 긍정적인 말을 하면 우리 몸에 흐르는 물은 아름다운 결정체처럼 정돈되고 조화롭게 흘러서 우리의 몸을 더 건강하게 만들고 더 아름답게 만들 거예요. 여러분, 우리 오늘부터 좀 더 나에게도 아니면 주변의 사람들에게도 좀 더 따뜻하고 긍정적인 말을 해보자고요. 전 여러분이 있어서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여러분이 있어서 제가 이렇게 매일 성장하고 있어요. 여러분도 꾸준히 운동을 해서 더 건강하게 되실 거예요. 여러분은 최고랍니다. 그럼 전 오늘도 스쿼트 시작해 보겠습니다. 준비 운동은 매일 꼭 해주세요. 하시기 전에 꼭 해주세요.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31, 32, 33, 34, 35, 36, 37, 38, 39, 40, 41, 42, 43, 44, 45, 46, 47, 48, 49, 50, 51, 52, 53, 54, 55, 56, 57, 58, 59, 60, 61, 62, 63, 64, 65, 66, 67, 68, 69, 70, 71, 72, 73, 74, 75, 76, 77, 78, 79, 80, 81, 82, 83, 84, 85, 86, 87, 88, 89, 90, 91, 92, 93, 94, 95, 96, 97, 98, 99, 100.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있어서